아우 머리야. 아 이거 제주도 삼다수 받은 새끼가 누구냐. 뭘 아파 뒤지겠네. 어디 한번 보자. 아 유튜브에 숙제 해소하는 법이나 찾아봐야지. 아니 저건 여명 팔공팔. 아싸 구독.
에, 이게 얼마만에 맡아봐도 신선한 구독자냐. 한 팔 년쯤 되지. 아주 그냥 조회수로 그냥 쭉쭉 빨아먹을 거야.
야 이 개새끼야 지금 뭘 말한 거야.
가만히 있어. 지금 내 몸에 부스러리 꼬치에 물려. 지금 내 영혼을 갉아먹고 있는 거란 말이야.
이런 씨발 새끼를 만나. 아!
지금 당장 내 고추를 갈아먹지 않는다면 네 목숨이 위험해. 내 세계 타락한 영혼을 내 입만이 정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란 말이다.
아, 나 이런 에비디 새끼를 만나. 아, 온몸에 이게 반질반질하고 뭐야 이거 침이야 뭐야 이거. 이 부처님한테 뼈 쳐버린 새끼야.
봐봐 봐봐, 지금 내 고추가 죽어가고 있잖아. 당장 내 입으로 인공호흡을 하지 않는다면 내 고추를 평생 쓰지도 못할 고자가 될 거다.
야, 이 아빠가 일곱 명 같은 새끼야. 나가 이 개새끼야.
좋다. 내 여자의 수초가 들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 강요하진 않겠다. 그리고 아직 말을 못했지만 난 사실 이대 나온 여자였다.
오빠, 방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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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라고. 아니 씨발 몇 새끼 산다 쪽을 받잖아. 야야야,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? 야, 야, 저 새끼 건들면 안 돼. 저 새끼는 불알 산채로 뜯는 새끼란 말이야.
야, 이 새끼야!
어.
하이파이브!
아, 아, 너 대체 뭐하는 새끼야?
이리리! 오! 아이, 조금 야마, 야마, 야마요. 야마시 빨리 와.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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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어, 이 새끼 진짜 뒤져버린 것 같은데. 저런 씨발 대가리 고추밖에 없는 새끼를 만나.
이
불알 뜯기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돼. 나 불알이지 열일곱 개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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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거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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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가 거지다. 마지막 남은 구독자들인가? 저런 씨발 새끼들.
구독, 씨발, 내 녀석은 내 이 족같은 곳을 탈출하게 놔둘 줄 알고 이 병신 같은 챗들을 가장 먼저 탈출하는 건 바로 나다.
씨발 독일.
내 녀석은 평생 이 족같은 곳에서 썩어라. 나 혼자 이렇게 죽을 수 없다.
하나, 똥꼬샤, 무태아샤.
네가 멍청이 개새끼야.
아니, 제가 멍뭉이의 벽을 날기 위해서 십팔 년 동안 무림을 연마했다. 아, 저런 미친 새끼들. 저 새끼들 단체로 대가리 총을 맞은 게 틀림없어. 이렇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불안을 이룰 순 없어. 이 조각도 탈출해야 돼. 어어어.
구독, 씨발,
이야, 이놈의 머리 기득것이다.
너 혼자 살게 내버려둘 수 없다.
아, 잡아라. 저 새끼 또 도망간다.
나랑 똑같은 잘못이
야, 이거 새끼야.
아싸, 카드 지리는 거 나왔고. 아, 씨발 뭐하냐. 빨리 안 두고.
아니 형님, 한 번에 두 번 내시면 안 되죠.
어려우면 빨리 들어왔어야지.
아니 왜 내 카드는 왜 숫자밖에 안 들어와요?
야, 이 새끼야. 원래 내 밑으로는 숫자밖에 못 드는 거야.
아니 원카드 열판 한도가 숫자만 주면 제가 어떻게 이깁니까?
아, 거참 거새끼 말 졸라 많네. 야, 저기 저 새끼 보이지? 저 새끼는 조커 안장 갖는 게 소원이라고 대학교에서 장래희망에 뭐라고 쓰긴.
뭐라고 썼는데요?
나는 조커가 되고 싶다고 썼다가 교수님이 너 머리 뭐 문제 있냐 하니까 Why so serious 했다가 저 새끼 지금 육십삼 세가 되도록 졸업을 못하고 있어. 너도 저리 되고 싶냐?
육십삼? 야 이 말보라 같은 새끼들아! 평생 상식과 몸무게 불안이나 빨아라!
구독! 씨발!
평생 이곳에서 내 그런 시가 멍뭉이 양아치다.
무채원을
라이트 펀치, 울트라 펀치.